저물매 그 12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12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 당하는 고통 중에 배신의 고통만큼 쓰라리고 아픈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배신의 고통은 절대 멀리 있는 사람이 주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이 줍니다. 안 친한 사람이 주지 않습니다. 친한 사람이 줍니다. 신뢰가 없는 사람이 주지 않습니다. 다 믿고 신뢰한 사람이 줍니다. 그래서 목회자 세계에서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교회에 부임하든지 제일 먼저 와서 이삿짐을 날라주는 사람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제일 먼저 목사 마음을 아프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배신은 절대 멀리 있고 안 친하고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 하지 않습니다. 배신은 늘 가까이 있고 친하고 신뢰하는 사람이 합니다. 성경을 읽어봐도 그 사실을 똑똑히 알 수 있습니다. 삼손의 머리털이 다 밀리고 그의 두 눈이 뽑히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삼손이 그렇게 사랑하고 좋아했던 들릴라라는 여자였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겁탈하고 우리아를 사지로 몰아서 죽게 만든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아가 철석같이 믿고 자신의 주군으로 모셨던 다윗 왕이었습니다.
아브넬을 속이고 아브넬을 칼로 찔러 죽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넬과 같은 핏줄이었던 사촌 남동생 요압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을 향해 반역의 칼을 들고 나라를 찢어서 가져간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르호보암이 그렇게 믿고 신뢰하여 신하로 썼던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보면 인간의 역사는 배신의 역사라고 해도 틀리지 않고 그 배신은 언제나 가장 가까이에서 믿고 신뢰했던 사람에 의해 벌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정말 믿고 신뢰했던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배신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17절과 18절을 보면 저물매 그 12를 데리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선택한 12제자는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내가 원한다고 해서 12제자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12제자 안에 들어가지 않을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12제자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한 사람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3년여 시간 동안 예수님과 동거동락하면서 함께 먹고 함께 자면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무수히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생명의 말씀을 친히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끈끈한 사랑과 신뢰를 쌓아갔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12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팔고 죽음에 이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큰 사랑과 신뢰를 입었지만 결국 배신한다는 것입니다. 그 배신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가룟 유다였지요. 그렇다면 가룟 유다만 배신했습니까? 아닙니다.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리고 나머지 10명의 제자들 역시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다 자기 살겠다고 도망을 쳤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그러니까 제일 악한 배신자가 가룟 유다였다면 그 다음으로 악한 배신자가 베드로였고 소소한 배신자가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결국 순간적이었지만 다 예수님을 배신했던 것입니다. 이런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 중에는 그 누구도 신뢰하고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내 인생을 맡기고 내 생명을 걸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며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그러므로 내 옆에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친한 사람이 있고 큰 도움을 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십시오. 내가 일평생 믿고 신뢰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선후배 목회자들이나 동기 목회자들을 보면서 깨닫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담임 사역지로 나가는 문제만큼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담임 사역지로 나갈 때 목회자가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가면 뒤탈이 없습니다. 담임 사역지에 가서 이런저런 문제와 어려움을 만나도 잘 극복하고 정착합니다. 그러나 담임 사역지로 나갈 때 너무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종이 되어서 그 사람 말만 듣고 사역지로 나가면 처음에는 좋은 것 같지만 나중에 꼭 사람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 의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절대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만 부작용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야만 앞날이 열리고 뒤탈이 생기지 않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괴롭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애굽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면 결국 배신당하고 큰 수치와 수욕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절대 믿을 수 없는 존재가 사람이라는 사실을 마음판에 분명히 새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고 의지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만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